안녕하세요, 국정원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대치동과 목동을 오가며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국어의 정원 이정원 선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그 고등학교에 입학하고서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된 아이들이 첫 번째 고등학교에서의 국어 시험을 보고 결과가 막 나왔잖아요.
예. 예.
그 말씀하신 대치동과 목동의 전경은 어떤가요?
그 내신이요.
예,
학교마다 전부 다 달라요. 지역마다 다르고 학교마다 다르고 교과서가 같아도 시험 범위가 다르고 문제 유형이 다르고 일단은 점수가 잘 나오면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음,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시험 결과가 점수가 어떻게 와 선생님 시험 잘 봤어요 막 그랬는데 나중에 등급이 나오면 또 달라져요.
아, 예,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처음에 막 선생님 뭐 95점 맞았어요. 뭐 기분 너무너무 좋아요 그랬는데 학교 시험이 이제 쉬운 경우가 있죠.
예, 예. 막 3등급도 나오고, 어,
그렇죠. 예, 쉬운 학교는 이제 1등급이 없는 학교도 있어요.
오, 예,
100점이 너무 많아서 예, 1등급이 없는 학교도 있고 어렵게 내면 1등급이 90점 이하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어우, 대체적으로 희비가 교차하는 과정 중에 비가 많다.
그렇죠.
<laughs> 예.
<laughs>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뭐 내신 국어 공부들도 열심히 할 텐데 그 오늘하고 내일 주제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수능 국어 접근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수능 국어 시험이 실제로 어떤 건지부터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수능이 일단 좀 바뀌어요.
예,
지금 3학년 수능과 2학년, 1학년 수능이 좀 바뀌거든요.
예,
지금 3학년 보는 거는 작년과 동일하고요.
예,
지금 2학년에서 시험 보는 게 일단 교과는 바뀌었거든요. 내신은 바뀌었어요. 교과서는 바뀌었는데
예. 교과서가 15 개정 교육 과정으로 다 바뀌었죠.
예, 그렇죠. 근데 수능이 한 차례 미뤄졌잖아요. 그래서 수능은 예전 걸로 유지한다.
아, 그렇죠. 예. 예전 방식으로 유지가 되는 형식으로. 예.
예, 근데 국어는 크게 뭐 바뀐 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예, 뭐 다른 뭐 수학이나 과학이나 약간 변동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국어는 크게 바뀐 게 없고요.
예. 예. 예.
1학년에서 좀 문제가 생기는데요.
예.
1학년은 국어도 선택으로 바뀝니다.
아, 선택이요. 예.
예, 지금 현재 되는 게 1교시에 뭐 45문제 80분, 요거는 크게 변화가 없거든요.
예.
근데 현재 시험 보는 거는 처음에 화법, 작문, 문법.
예. 화법, 작문, 문법.
예, 그 합쳐서 화작문이라고 하는데 각각 5문제씩 출제가 됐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문학 15문제, 독서 15문제.
예. 예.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게 현행.
15개의 세 세트 이렇게.
그렇죠.
예, 예.
예, 뭐 순서는 섞여 있는데, 예, 그렇게 돼 있고, 지금 1학년이 보는 수능은 선택으로 바뀌어서 화법과 작문을 15문제 보든지, 아니면은 언어와 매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문법 시험 비스무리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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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를 15개 보든지.
예.
예, 이렇게 돼요. 예, 선택으로 가요.
어, 예. 그러니까 화법과 작문 중에서 15개를 보거나 언어와 매체, 문법과 비슷한 이것을 15개 보거나.
예, 그렇죠.
예.
선생님은 뭐를 선택하실 것 같아요?
이게 두 과목이 선택이다 보니까 탐구에서 보여주는 것 같이 난이도에 따라서 표준 점수가 더 어떤 것이 높을지 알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그 언어와 매체를 해서 고득점을 하는 것을 노려봐서 최상위권 학생들은 좀 전략을 세울 수 있지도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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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는 뭐를 선택할래? 그랬더니 주로 상위권 학생들은 저는 문법 쪽, 언어 매체 쪽을 선택하겠습니다가 많았고, 약간 점수가 좀 부족한 학생들은 화법과 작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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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그렇죠.
예. 그게 좀 장단점이 있는데요.
예,
현행으로 보면은 화법과 작문이 쉬워요.
예,
예, 그 대신에 지문 길이가 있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편이고요.
예, 예,
문법은 어려운 편인데 문법이 빨리 풀 수가 있거든요. 공부를 해놓으면은.
예,
그러니까 좀 그 상위권 학생들 전략은 문법에서 빨리 풀고 그 나머지 시간을 이용해서 어려운 그 독서나 문학 쪽을 공략하겠다.
예, 예, 예.
이런 쪽으로 작전을 세우는 학생이 좀 많아요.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 그 표준 점수 형태로 치환을 하기 때문에 화법과 작문 같은 경우에는 중상위권 이하가 아주 두텁거나 또는 언어와 매체가 최상위권이 많게 분포되어져 있으면은 내가 똑같이 최상위권이면 언어와 매체가 절대 유리하지 않게 표준 점수가 나올 수도 있고, 또 화법과 작문은 제가 오히려 최상위권이었을 때 거기에서 그 상대적인 비율이 더 유리하게 앞서게 되면은 표준 점수가 더 유리하게 될 수 있는 뭐 이런 상황들이 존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 경우의 수를 좀 많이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현행 수능과 난이도가 유사하다라고 생각할 때, 예, 그러면은 일단 현재는 독서가 어렵잖아요.
예. 아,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예, 예,
그러니까 시간을 갖다가 많이 확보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문법 쪽으로 가려는 학생들이, 예,
예. 아, 역시 언어와 매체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군요.
예,
자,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그렇게 현재는 화법과 작문, 독서와 문법, 문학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21학년도 2학년 아이들은 유사하게 그 아래 고2 1학년 학생들은 독서 문항 공통의 언어와 매체나 화법과 작문 선택. 자, 이 과정에서 우선 그 앞에 있는 15개 문제의 첫 번째 세트, 화법과 작문, 문법, 이거부터 어떻게 공부를 준비해 가야 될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화법과 작문 그리고 문법을 좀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요. 화법과 작문이 쉬워요.
아, 그렇군요.
예, 보통 뭐 정답률이 90% 이상 나오는 문제가 10문제가 있는데요.
예,
그거에서 틀리는 학생들은 상위권은 별로 없고요.
예,
중상위권도 그거에서 어렵다라고 하는 학생도 별로 없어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가끔가다 그런 학생들이 있거든요.
예, 예,
하나씩 틀려요. 그러니까 작년에 가르쳤던 학생 중에 98 정도 나와요.
예.
그래서 95 이상 항상 나오는 학생인데, 그렇죠.
아, 국어 하나 틀리는 학생이네요.
하나나 두 개 틀린 학생이죠.
예.
근데 화법과 작문에서 꼭 하나씩을 틀리는 거예요.
음.
제가 그래서 야, 너는 이거 왜 틀리니 그랬더니 자기도 모르겠대요. <laughs> 근데 틀리고 나서 나중에 다시 채점하고 검토하면서 보면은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알만한데 꼭 틀리더라고요.
<laughs> 예. 예.
제가 솔루션을 이제 제공을 했죠. 너 그러면 이게 어디가 문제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다음에 문제 푸는 순서를 좀 바꿔봐라.
예.
그럴 때 그 학생이 그 다음 이제 모의고사에서 화법과 작문을 맨 마지막에 풀었죠. 그 순서를 바꿔서 문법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쭉 푼 다음에 화법과 작문을 마지막에 풀었더니 화법과 작문이 맞았어요, 다.
예. 예. 오, 한 번이 아니라요?
근데 그 대신에 문법에서 틀렸어요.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약간 심리적인 게 있는 거죠.
예. 예.
처음에 막 긴장하는 게 있으니까 아는 것도 제대로 못 보고 틀리게 되는 이런 게 이제 있는 거죠.
예. 예. 아, 그런 학생들은 시험 보기 전에 뭐 1분, 2분 전이라도 좀 숨 고르기를 들어가야겠네요.
그렇죠. 너는 일단 시작하기 전 기도를 먼저 해라.
예.
종교를 가져라.
예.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단 좀 앞에 뭐 두뇌가 좀 안 풀린 경우가 있고요.
예.
너무 긴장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일단 자기가 왜 틀리는 건지를 아는 것만으로 도움이 돼요. 아, 내 긴장하니까 긴장을 풀어야겠구나.
음. 예.
내가 너무 늦게 일어났네. 그럼 30분 일찍 일어나서 공부 좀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그 화법과 작문은 진짜 몰라서 틀린 학생은 화법과 작문만이 문제가 아닐 거예요. 주로 독해력에 문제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오히려 독서 쪽을 좀 많이 공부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 예. 예.
문제는 이제 문법을 틀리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예.
문법 틀린 학생들은 보통 1학년 때 찔끔찔끔 배워요, 문법을.
예.
그리고 2학년 때 아예 문법을 갖다 한 학기 배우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문법을 정확하게 정리해 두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2학년 때.
예, 2학년 때 한 학기를 통째로 문법을 배우는 학교가 많아요.
예. 예. 예.
근데 문법 개념이 거기 거의 다 나오거든요.
예.
그거를 충실하게 공부를 해놓으면 좋아요.
예. 그 부분에서의 내신 공부를 확실하게 마스터하겠다.
그렇죠.
예. 그렇게 하면은 수능 문법이 거의 많이
그죠. 수능 문법의 개념이 거기 거의 다 나온다 생각하면 되는데요.
예.
이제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굉장히 신비로움을 느껴요. 아이들이 <laughs> 암기를 굉장히 잘해요.
음.
이게 뭐 영어 단어 수십 개를 갖다 순식간에 외워버리더라고요.
예.
국어 문법도 마찬가지고. 근데 또 하나 신비로움 느끼는 거는 그렇게 금방 외우는데 너무너무 금방 잊어버려요.
예. <laughs>
<laughs> 집에 가다 그냥 잊어버리더라고요.
현대인이네요, 아이들도.
아, 그렇죠.
<laughs> 예.
저 왜 그럴까 생각했는데 아이들 두뇌 속에 들어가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머리에 꽉 찼다가 다른 게 들어가니까 밀려서 이게 막 나와버리는 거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장기 기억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예.
수능은 레이스가 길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계속해서 잊어버리지 않게 반복해서, 그렇죠.
아, 반복이 예.
반복을 계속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시험 보고 잊어버려요, 다.
예.
문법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분량이 많나요?
문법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게 크게 보면 한 네 가지 정도 나누는데요.
예.
제 음운, 그다음에 단어, 문장, 그다음 고전문법이랑 국어사 이렇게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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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를 시험을 한꺼번에 보는 게 아니라 중간고사, 기말고사 있잖아요.
따로따로 나누어서.
그렇죠.
예.
나눠서 봐요. 그러니까 애들이 연결을 잘 못 시켜요.
예.
그러니까 시험 보면 공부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방학 기간이라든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 사이에 한 달 정도 비잖아요.
예. 예.
그 시간에 문법을 통으로 한번 쫙 정리를 해놓으면은 예, 앞뒤에 연결되는 파트가 꽤 많거든요.
정리를. 예. 예. 그 문법에서의 개념이나 이런 것을 본인이 혹시 노트로 잘 정리를 해둔다라면은 틈틈이 그 개념 정리된 노트를 잘 살펴보는 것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굉장히 좋죠. 예, 그리고 자기가 정확히 이해를 했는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요.
예. 예.
제가 가르친 학생 중에 한 명이 여학생인데 그 인형을 하나 이렇게 들고 다녀요.
예.
뭐 애착 인형인가, 뭐 나이도 많은데 뭐 하나 그랬더니 쉬는 시간에 뭐 하나 왔더니 제가 이제 수업 중에 애들한테 가르치잖아요.
예.
그 내용을 쉬는 시간에 인형한테 제가 가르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말로 설명해 보면은 자기가 아는지 모르는지 정확히 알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학습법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가정 내에서 이제 집에 돌아가서 그렇게 하는 아이들도 있다고.
예, 예.
예. 그 학습법이 여기 이름이 명칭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제가 뭐 어머니한테 말씀을 들었는데 어머니가 설명해 오셔가지고 선생님 수업이 너무 재밌어요.
예.
그래요.
예.
좀 동영상 찍은 것도 아닌데 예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학생이 집에 가서 엄마를 앞에 놓고 설명을 막 한 거죠.
예. 예. 예.
근데 제가 하는 농담까지 전부 다 똑같이 따라하니까 <laughs> 너무너무 재밌다고, 예, 이런 적도 있었어요.
예. <laughs> 예. 예.
예.
그 말씀 때문에 이제 갑자기 전국의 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들한테 압박하실 수도 있겠네요. <laughs> 예.
가정불화 안 생기죠. <laughs> 예, 조심해야 됩니다.
예. 예. 그 문학 작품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선생님?
예, 예.
그래서 이게 문학 작품들도 학생들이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도대체 어디서 어떤 내용들을 공부를 해야 될지 이런 것을 조금 혼란스러워하거나 적절한 뭐 자료를 찾는 것도 좀 애를 먹거나 그런가 봐요.
예, 예.
예.
근데 저한테 이제 어머니들 많이 하시는 질문이 이제 1, 2학년 설명회 때 오셔가지고 EBS에서 한 70% 나온다는데 EBS 공부를 지금 해야 되나요?
예.
라고 질문을 하세요.
예.
근데 EBS 교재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
근데 EBS 교재가 전부 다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1, 2학년용 기본 개념 정리하는 게 있고 3학년용으로 이제 수능에 관련되는 게 있는데 3학년 수능에 관련된 건 매년 바뀌어요.
예. 예.
그러니까 3학년 현재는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두 가지 교재가 연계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1, 2학년이 그걸 공부해봤자 내년에 새로운 게 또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올해 거는 반영되는 게 아니에요.
혹시 지금 1학년, 2학년이라고 하더라도 올해의 3학년 수능 특강 완성을 공부하면 어때요?
공부하면 뭐 나쁠 건 없죠. 공부 나쁠 건 없는데.
아, <laughs> 공부기 때문에 좋다.
<laughs> 그래서 뭐라도 안 하는 것보다 낫긴 할 텐데 직접 그게 연계되는 줄 알고 그걸 막 암기하는 경우는 있거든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뭐 안 하는 것보다 낫긴 할 텐데, 예, 직접 3학년에 관계되는 거고 현재 1, 2학년 개념 세우는 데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될 거고요.
암기하실 필요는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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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교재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EBS 교재 쓰는 게 조금 좋을까요?
1, 2학년 용으로 나온 게 있긴 해요.
예.
근데 문학도 정리할 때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잖아요.
예.
그 예를 들면은 이거를 시대별로 정리할지 아니면은 갈래별로 정리할지, 그죠?
예. 예.
뭐 시, 소설 이렇게 따로 할지, 아니면은 주제별로 엮어서 정리할지, 이게 사실 몇 바퀴를 돌아야 되니까 쭉 한번 시대별로 한번 공부해보고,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 재밌겠네요. 예.
그러니까 고전 문학 같은 시대별로 하는 거죠. 옛날에 뭐 고대가요 해보고, 그다음에 향가 해보고 고려가요, 시조 이런 식으로 쭉 정리하는 방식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운문문학 엮어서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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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문문학 시문학이란 무엇인가 해가지고 고전문학과 현대문학 섞어서, 고전소설과 현대소설 섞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그것도 관계없이 주제별로 가는, 그렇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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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별로. 예.
그러니까 사랑에 관련된 거, 시나 소설이나 관계없이 쭉 엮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한 번씩 다 해보는 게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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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렇게 묶여가지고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 주제별로 엮이기도 하고요.
예.
다 달라요.
예.
그다음 운문문학끼리 엮기도 하고요.
예, 예.
그다음 요즘에는 문학, 비문학, 그러니까 평론에 갖다 엮어서 내기도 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로 공부하는 게 좋은데요. 한 번에 끝낼 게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이렇게도 한번 정리, 저렇게 정리, 반복 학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학생들이 선생님 말씀 듣고서 상당히 아, 나도 저렇게 해봐야겠다. 우리 아이도 저렇게 시켜봐야겠다.
예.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적합한 혹시 교재나 참고서나 이런 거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일단은 예, 학교에서 하는 거는 약간 좀 양이 부족한 것 같아요. 학교 시험 범위 들어가긴 하는데 기껏 시험 범위 들어가봤자 문학 작품 20개 정도거든요.
음,
근데 양이 굉장히 부족하고 학교 그러니까 교과서가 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갈래별로 한번 정리돼 있고 시대별로 한번 정리돼 있고, 근데 한 학기 딱 배우고 끝나버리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를 저는 어쩔 수 없이 따로 자기가 공부를 하든지, EBS 교재도 그런 식으로 종류가 여러 가지 나오거든요.
예. 예.
그거를 공부하든지 아니면은 사교육의 도움을 받든지 아니면은 필요한 인강을 찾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인강도 그렇게 묶여있는 인강들이 좀 있나 봐요.
그렇죠. 찾아보면은 그렇게 구성이 다 돼 있어요. 시대별로 정리하는 인강이 있고요. 아니면 개념 정리하는 게 있고요.
음, 예.
갈래별로 쭉 정리하는 게 있고요.
학생들이 그렇게 EBS나 인강을 혼자서 사용하면서 공부하는 경우들도 많을 텐데 이런 것을 더 효율적으로 학습 능력을 좀 능률을 높일 수 있는 뭐 팁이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예. 일단 모든 과목이 마찬가지일 텐데요.
예, 예,
매일매일 나눠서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예. 제일 힘든 거네요.
예. 제일 힘들고 학생들도 다 아는데 제일 안 하는 거죠.
<laughs> 예, 예, 음,
<laughs> 예. 학습 능력 올리는 데는 뭐든지 다 마찬가지예요.
예,
매일매일. 제가 숙제를 내줄 때 수업 끝나고 이제 과제를 내주잖아요.
예,
제 과제는 매일매일 과제예요.
예, 예,
그러니까 5일치를 나눠요. 5일 나눠가지고 월화수목금 해서 매일매일 해라. 그러니까 매일 할 과제 나눠주는데 그렇게 하는 학생이 제가 볼 때는 한 1, 2%?
예. 아, 많은 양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날마다 하는 게 더 좋다.
<laughs> 예. 그 주로 학생들이 수학이나 영어는 매일 해요.
예.
그죠? 수학이나 영어는 매일 하는데 국어는 그게 습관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밀리는 거죠.
예.
왜냐하면 국어는 자기가 기본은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 한글을 아니까.
<laughs> 누구나.
<laughs> 그래서 한글을 아니고 나 한글 아는데 라고 생각해서 안 하다가 언제 하냐면 만약에 토요일 2시 수업이다 그러면은 주로 토요일 날 1시에 시작을 하죠.
예. 예. 예.
그런 학생들은 이제 성실한 학생이고 심지어는 저 수업 들어갔는데 막 앞에서 뭘 하고 있어요.
예.
또 뭐하니? 그러면 숙제하고 있더라고요.
예.
<laughs> 숙제 검사에 혼날까봐.
예.
숙제 덜 끝났다고. 5문제 마냐고 막 풀고 있어요.
예.
전도 혼날까봐. 그러니까 밀리고 밀렸던 맨 마지막에 하는 게 국어거든요.
예.
이렇게 공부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인강도 완강률이 얼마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인강은 언제든지 볼 수 있으니까 오히려 언제든지 안 봐요.
그렇죠.
그죠?
아이들 심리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그죠? 이거 학원 가야 된다 그러면 뭐 수요일에 6시다.
예.
늦으면 혼나니까 무조건 가거든요.
예.
근데 인강은 오늘 못 보면 내일 보지. 내일 못 보면 모레 보자.
예.
쭉 밀리다가 결국은 안 보거든요.
예.
그거를 어떻게 약속을, 자신과 약속.
예.
아니면은 친구들 아니 어머니하고 약속.
예.
외부로 뱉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금연 약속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나는 오늘부터 인강을 보겠다.
다.
예, 하고 선언을 하고 매일매일 지키는 게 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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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학 쪽도 이야기해봤는데 비문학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비문학 항상 어렵다 어렵다, 독해력은 어떻게 키우냐, 이거 읽어도 알 듯 말 듯 모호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 많잖아요. 어떻게 도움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
비문학이 제일 어렵죠. 요즘 난이도가 제일 높은 거고 해도 잘 안 늘어요.
예. 예.
그죠? 굉장히 오랜 시간 수련을 갖다 해야 되는 데인데 좋은 글을 매일매일 읽는 방법.
예.
좋은 글이 어떤 글이죠?
좋은 글이요.
예, 예.
어렵네요. 예.
수능을 봐야 되잖아요.
예.
수능 기출문제가 제일 좋은 글이죠.
아, 수능 기출문제.
예.
예.
기출문제 아니면 평가원 모의고사.
예.
그러니까 1, 2가 1등이 수능 기출문제, 이게 성경책이에요.
아, 기출문제가 바이블이다.
그렇죠. 이게 바이블이고 그 다음에 평가원 기출문제, 교육청 기출, 그렇죠.
교육청 학력평가.
예. 그거를 매일매일 읽어야 되거든요.
예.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매일매일 전 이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시험 끝나고 하루 이틀 정도 이제 휴가가 나면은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예. 예.
그럼 책을 안 봐요.
예.
아무것도 안 보고 이틀 있다가 아 이제 수업 준비해야지. 그러고서 딱 보잖아요.
독해가 안 돼요. 저도. 독해 속도가 굉장히 느려져요.
그러세요? 예. 음,
학생들, 고3 학생들한테도 물어보면요. 다 똑같은 얘기를 해요. 하루 이틀 쉬었다가 글을 보면은 속도가 굉장히 느려진대요.
음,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게 금방 효과가 나는 게 아니니까 매일매일 읽으면서 자기 독해력이 늘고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건데 그게 하루 이틀 놀고 나면은 바로 한 달 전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예. 오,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매일매일 공부해서 그다음 시간이 좀 부족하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그죠? 그러니까 항상 저는 너무너무 시간이 뭐 오래 걸려요라고 독해를 하긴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예. 5문제 못 풀었어요. 뭐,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1, 2학년 솔루션이니까 1, 2학년 상관없어요.
예. 예.
일단 다 맞추는 게 중요하니까 천천히 시간 갖고 읽으면 되고요.
예. 시간 문제는 그 뒤로.
예, 이게 왜 느리냐면요. 몰라서 느린 거예요. 알면은 빨리 풀거든요.
예.
모르니까 본 거 또 보고 또 보고 문제 맞다 지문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시간.
예. 그렇죠. 예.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예, 그러니까 시간 잡아먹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제대로 하려면은 공부를 갖다 많이 하면은 한 번 읽고 풀 수가 있거든요.
예. 한 번에 정확하게 읽는 거.
예, 그러니까 그게 안 돼서 시간이 걸리니까 시간을 갖다 땡기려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읽는 방법을 터득하는 게 중요해요.
예. 그러네요. 예.
예.
또 수능 기출이 가장 좋은 자료다라고 해주셨는데 몇 년 전 것부터 보면은 도움이 될까요?
예. 한 5년?
5년? 예.
예, 5년. 예, 그리고 이제 학생마다 난이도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럼 현재 수능 문제로 접근하기에 어려운 학생들 있잖아요.
예.
그러면 1학년이다.
예.
나 아직까지 완성이 안 된 상태니까 수능 문제 접근하기 어려우면은 1학년, 2학년 모의고사 문제, 교육청 모의고사겠죠.
예. 예.
그걸 풀어도 되는데 그게 굉장히 좋은 게 이제 3월 문제, 6월 문제, 9월, 11월 있잖아요.
예. 예.
요게 난이도별로 구성이 돼 있죠.
아, 그러네요.
점점 갈수록 어려워지니까. 예, 그러면은 내가 처음에 3월 모의고사를 풀었는데 요게 점수가 잘 나온다.
예. 예.
그래서 95점 이상 계속 나온다.
예.
계속 그것만 풀 필요가 없죠.
예.
굳이 뭐 쉬운 거를 갖다 풀어봤자 소용없으니까 난이도 올리는 거죠.
예. 6월 세트로.
그렇죠.
예.
6월도 잘 나온다. 또 올리는 거고.
9월 세트로.
그렇죠. 뭐 2학년 문제 풀어도 돼요.
예.
국어는 상관없습니다. 2학년 문제 잘 나온다고 3학년 가도 되는데 거꾸로 내가 2학년인데 2학년 문제도 안 풀린다.
가면 되고. 예. 예.
그러면 1학년 내려가는 거죠.
예.
예.
6월 달 걸로 다시 앞서가고 3월도 다시 돌아가고.
그렇죠.
예.
그러면은 부끄러워하지 말고 어차피 혼자 풀 거니까 과거로 돌아가서 이제 풀면 되니까 난이도 구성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그거 이용하면 굉장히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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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이거 따로 문제집 사실 필요 없고요.
예. 예.
서울시 교육청, EBS 홈페이지, 뭐 평가원 여기에 사이트 들어가면은 문제가 전부 다 정리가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거 다운받아서 그거 출력해서 풀어도 됩니다.
내일도 수능 국어 고득점을 향하는 3년의 길 국정원 선생님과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